안녕하세요, 타이완이방인입니다. 무료한 일요일 갑자기 취두부가 먹고 싶어져서 대만 취두부의 고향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곳으로 가볼까 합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션컹라오제라는 곳인데요. 쉽게 해석하면 션컹 마을의 옛 거리란 뜻입니다. 그나저나 오늘 하늘이 정말 아름답네요. 션컹 라오제는 제가 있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저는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금방 도착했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면 션컹 라오제에 도착합니다. 여기가 션컹 라오제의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또우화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연두부와 비슷한 맛의 대만 대표 간식을 파는 가게네요. 이따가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션컹 옛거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일제시대 때 동사무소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션컹 라오제는 취두부의 고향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취두부가 굉장히 유명한 거리입니다. 어, 여기는 두부아이스크림을 파는 가게도 보이네요. 이렇게 팔팔 끓이는 취두부가 냄새가 제일 심합니다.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위험할 수도 있는 냄새라고나 할까요? 모찌! 여기는 한국의 찹쌀떡 같은 것을 파는 곳이네요. 오리고기를 파는 가게였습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 일본어로 맛의 두부라고 쓰여져 있는 가게네요. 취두부를 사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길래 맛있는 가게인가 싶어서 저도 줄을 서봤는데요. 십오 분 정도 기다린 것 같네요. 이날 정말 더웠습니다. 취두부를 처음으로 창시한 가게라고 쓰여져 있네요. 이 집은 굉장히 유명한 가게였습니다. 취두부 원조집이라고나 할까요? 맛 종류는 여덟 가지 정도 되는데 저는 세 번째 양배추 식초절임과 땅콩가루를 선택하였습니다. 취두부 원조집이라고 간판을 내건 가게는 이곳이 유일했습니다. 그렇다면 원조집이 맞겠죠? 악취나고 맛있는 간식, 뭔가 형용모순처럼 들리는데요. 악취가 나는데 어떻게 맛있을 수가 있을까요? 다행히도 냄새는 거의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한국의 두부조림이랑 비슷했던 것 같네요. 십오 분을 기다리기보단 그냥 다른 가게에 가서 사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가심으로 두부 아이스크림을 먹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현장 투표 일 등을 한 가게라고 쓰여져 있네요. 가격은 한국 돈 이천 원 정도. 정말 두부 맛이었습니다. 정말 맛있다 라고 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맛이 궁금하다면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아까 봤었던 또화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팥 두유 또화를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한국 돈 이천사백 원 정도. 연두부와 두유와 팥을 섞어 놓은 맛이었습니다. 이곳의 먹거리는 와 정말 맛있다 라고 감탄할 정도는 아니지만 대만의 먹거리를 경험해 보기 위해서는 한 번쯤 와서 먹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취두부의 원조를 맛보고 싶으시다면 이곳 션컹 라오제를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소화도 시킬 겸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파오주른 폭포에 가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가깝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땡볕이 내리쬐고 있어서 정말 더웠습니다. 폭포 표지판이 보이네요. 산길을 조금 걸어가야 했습니다. 혹시라도 여자친구랑 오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싸움 날 듯. 크크. 대만은 나비 천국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면적당 나비 밀도가 세계 일 위인 곳이 바로 대만이기 때문이죠. 저기 앞에 폭포가 보이네요. 폭포 규모가 크진 않았지만 바라보고 있자니 시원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It started like three. Yeah, yeah, yeah. And it's oh, so two forty-five.
저도 옷을 벗고 들어가고 싶지만 그냥 바라만 보는 걸로. 소심하게 손만 담궈 봅니다.